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는 요약집 마지막 강의겠네요. 페이지 176페이지 챕터 5에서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 관한 법률이죠. 양이 굉장히 적습니다. 근데 시험 문제가 최근에 두 문제씩 출제되고 있고요. 이 부분은 사례 문제로 출제되고 있으니까 사례를 가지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 법의 내용은 명의신탁을 금지하고 있다는 점이죠. 명의신탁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약정은 무효고 또 약정에 의한 물권 변동 등기도 원칙적으로 무효입니다. 다만 예외가 있는데 계약 명의신탁이고 매도인이 선이라면 그때는 물권 변동 등기는 유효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명의신탁이 항상 금지되는 건 아니고 허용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언제냐면 부부나 종중, 종교단체 재산이라면 그것이 세금 포탈 등의 불법한 목적이 없다면 예외적으로 명의신탁이 가능하고 허용된다. 여기까지가 법령의 전부입니다. 자, 이거 가지고 이제 우리가 사례를 네 가지를 우리가 좀 정리하시면 돼요. 첫 번째 사례는 시험에 잘 나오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명의신탁이 가장 기본적인 거죠. 이자간 명의신탁이라고 합니다. 두 명이 하는 거라서요. 자, 이런 문제입니다. 갑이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을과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요. 그 약정에 의해서 갑이 을에게 등기를 해줬다. 이런 문제고, 여기서 갑을 우리가 명의신탁자라고 하고요. 을을 명의수탁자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러한 명의신탁은 부동산 실권리 명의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갑과 을 간의 명의신탁 무효고요. 등기도 무효입니다. 따라서 아직도 이 부동산의 소유권은 신탁자인 갑에게 있다는 점이죠. 따라서 갑은 자신이 소유자란 이유로 을의 등기에 대해서 여전히 말소해달라고 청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는 을이 자기 앞에 등기된 것을 기하로요, 병한테 팔아먹고 병한테 이전 등기를 해줬을 때 요 병이죠. 요 병은 선악 불문하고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다만 주의하실 것은 아닌 것을 넘어가지고 적극 가담하게 되면 을과 병 간의 요 매매 계약이 반사회적 법률에서 무효이기 때문에 그때는 소유권을 갖지 못합니다. 끝이죠. 그 다음에 시험에 잘 나온 형태인데 3자간 명의신탁 또는 중간 생략형 명의신탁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죠. 갑이 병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매매하기로 계약을 했어요. 매매 계약을 하고 대금을 지급하고 등기를 해야 되는데 자기 앞으로 등기해 놓기가 껄끄러워서요. 을과 만나서 네 이름 좀 빌리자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요. 그 약정에 의해서 매도인에서 수탁자로 이전 등기가 이루어지면 3명이 했다 그래서 3자간 명의신탁, 갑을 거치지 않고 바로 등기가 됐다 그래서 중간 생략형 명의신탁이라고 하고요. 일단 갑과 을 간의 명의신탁 약정 무효고요. 등기도 무효입니다. 근데 특색은 병에서 을로 넘어온 등기가 무효니까 요 매도인에게 아직도 뭐가 있다는 얘기죠? 소유권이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현재 상태에서는 갑은 을에게 직접 이전 등기해달라거나 말소해달라고 뭐 할 수는 없어요? 청구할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근데 여기서 유효한 것이 있어요. 뭐냐면 갑과 병 간의 매매 계약은 유효하다는 거죠. 따라서 갑은 병에 대해서 이전 등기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채권이 있기 때문에 이 채권을 근거로 해서 병을 대위해서 병의 소유권을 대위행사해서 을의 등기에 대해서 말소한 후 이전 등기 받는 방법으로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있다. 까지 이해하시면 요 3자간 명의신탁도 끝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옵니다. 계약 명의신탁이죠. 갑이 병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가지고 싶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을과 만나가지고 네 이름 좀 빌리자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요. 또 위임까지 한 거죠. 매매대금을 주면서 네가 직접 사라. 그래서 수탁자인 을이 매도인 병과 만나서 매매 계약을 하고 요 매매 계약에 의해서 이전 등기가 이루어졌다면 명의 수탁자가 직접 계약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계약 명의신탁이라고 합니다. 물론 갑과 을 간의 명의신탁 약정은 변함없이 뭐예요? 유효한 거죠.
또 을 앞에 1원의 등기도 원칙적으로 뭐예요? 무효기 때문에 매도인 병에게 아직도 뭐가 있는 거죠? 소유권이 있는 겁니다. 근데 예외가 있다는 거죠. 매도인이 선이라면, 다시 말하면 갑과 을 간의 명의신탁 약정 사실에 대해서 모른다면 요 등기는 무효가 아니라 유효하기 때문에 수탁자인 을이 확정적으로 뭘 갖게 되냐면 소유권을 갖게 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매도인이 선이어서 수탁자 을이 소유권을 취득했다면 갑은 을에게 소유권 자체를 돌려달라고 이전해달라고 요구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을 거니까요. 다만 갑이 을에게 위임을 하면서 매매 대금을 줬다면 그 갑이 준 대금에 대해서는 부당이득으로서 반환을 받을 수 있을 뿐이다. 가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끝이네요. 자, 세 가지를 했는데 이게 좀 복잡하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우리 수험생분들이요. 근데 핵심은 뭐냐면 누가 소유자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왜 이자간 명의신탁은 갑이 소유자고, 왜 삼자간 명의신탁은 매도인 소유자고, 왜 계약 명의신탁은 수탁자가 소유자인지에 대해서 이해하신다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 한번 저처럼 그림을 연습장에 그려보면서 한번 따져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유효한 명의신탁이죠. 명의신탁이 뭐 할 수 있죠? 유효할 수 있어요. 부부간 또는 종중재산, 종교단체 재산의 경우에는 세금 포탈과 같은 위법한 목적이 없다면 명의신탁은 뭐하죠? 유효하잖아요. 그죠? 그럼 이런 얘기입니다. 갑이 을과 만나가지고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요. 갑이 을에게 이전 등기를 해줬는데, 예를 들어서 갑과 을이 부부고요. 세금 포탈 등의 불법한 목적이 없었다면 약정도 유효하고 등기도 뭐죠? 유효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왜냐하면 누구 거인지가 대단히 뭐죠? 애매하죠. 그래서 우리 판례는 대내적 관계와 대외적 관계를 분리하고 있습니다. 대내적으로는 갑과 을 사이에는 갑에게 아직도 소유권이 있는 것으로 봐요.
왜냐하면 명의신탁이라는 거는 진짜 주는 게 아니라 단순히 뭐죠? 이름만 빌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따라서 이름만 빌리는 거니까 을게 아니라 누구요? 갑 거란 얘기고요. 다만 대외적으로는 제3자에 대해서는 을이 뭐가요? 소유권이 있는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왜냐하면 갑에서 을로 이루어진 등기가 유효하다는 말은 갑에서 을로 뭐가요? 소유권이 넘어갔다는 얘기죠. 그렇지 않습니까? 따라서 대외적 제3자로는 누가요? 명의 수탁자인 을에게 소유권이 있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래서 유효한 명의신탁은 대내적으로는 신탁자인 갑에게 소유권, 대외적으로는 수탁자인 누구에게? 을에게 소유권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럼 어떤 의미일까요? 자, 을이 자기 앞에 등기된 것을 기하로 팔아먹었어요. 그럼 제3자는 선악불문하고 소유권을 갖는 거죠. 다만 갑과 을 사이 누구 거죠? 갑 거니까 갑의 입장에서 을은 자신의 물건을 팔아먹은 거죠. 따라서 갑은 을에게 불법행위 원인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물론 물권적 청구권도 누가 행사하는 겁니까? 을이 행사하죠. 왜냐하면 제3자에 대해서 누가요? 을이 소유자니까요. 예를 들어서 병이라는 사람이 불법한 침해행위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을은 자신의 소유권을 이유로 병에게 방해 배제를 청구할 수가 있는 거고요. 갑은 직접 병에게 방해 배제라고 청구할 수는 없는 겁니다. 다만 을을 대위해서 을을 통해서만 방해 배제를 청구할 수 있게 돼요. 왜냐하면 대외적으로는 갑이 소유자가 아니라 을이 소유자니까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고요. 교재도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약집 강의가 끝났는데 제가 좀 중간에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몸도 좀 제가 건강도 좀 안 좋고 그래가지고 좀 오래 걸렸죠. 그죠? 오래 걸렸는데 죄송하고요. 아무튼 시험이 지금 10월 달이니까 그렇게 많이 남은 것 같지는 않네요. 그죠? 그래서 뭔가를 다양하게 이것저것 하지 마시고요. 제 교재를 선택했다면 요 제 교재 3번 이상 반복하십시오. 그죠? 강의도 3번 이상 듣고 책도 본인 스스로가 먼저 3번 보시고, 가장 좋은 방법은 뭐겠어요? 강의를 듣고 그 강의 들은 부분을 본인이 어떻게 꼼꼼히 꼼꼼히 읽고 기억하고 좀 숙지하시고 이해하시고, 이런 방법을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시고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해가지고 3번 이상 반복하신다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지금 시기가 6월 말인데 보통 이제 이 정도 오게 되면 회의감이 밀려옵니다. 이걸 왜 시작했나 싶기도 하고 또 힘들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시기가 6월 달이거든요. 제 생각에는 용기 잃지 마세요. 그죠? 자신감 가지시고요. 끝까지 하신다면 누구든지 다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남은 시간 확실하게 공부하셔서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